안녕하세요. 응큼아재입니다. 4월 10일 아침 10시에 던파 진각성 아트북 판매가 시작되었는데요. 현재 시각인 11시쯤에 구매하기를 눌러보니 역시나 매진이더라고요. 지하성과 용사 갤러리에 올라온 글에 의하면 한 구매자가 100개의 아트북을 재판매한다는 이야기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내용은 이 구매자가 100개를 구매하여 2배의 가격으로 재판매한다는 글과 함께 결제 완료, 인증샷까지 포함된 글을 보았습니다. 문제가 된 부분은 구매 제한 개수였는데요. 당연히 매진될 것을 예감하고 일찍부터 구매 준비를 한 유저들 중 성공한 유저가 있는 반면 그렇지 못한 유저들은 대량 구매를 한 유저 때문인 것이다. 네오플의 아둔한 판매 준비로 인한 것이다. 10시라고 해놓고 10시 이전에 구매 가능하게 한 건 문제가 있었다. 100개는 너무한 거 아니냐? 재판매를 2배로 판다고? 라는 등의 반응으로 불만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반응으로는 사재기나 재판매 관련하여 법적으로 문제가 되기 때문에 신고하자는 의견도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법적으로 보았을 때 이러한 resell 행위는 위법성이 없기 때문에 이 브랜드 본사인 네오플에서는 법적으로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 것입니다. 이유는 이 reseller들은 이미 제품을 구매하면서 그 상품에 대한 대가를 지불한 것이기 때문에 이를 재판매하는 것 자체로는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번 아트북 같은 경우 출판문화산업진흥법 제22조를 보시면 출판사가 판매를 목적으로 간행물을 발행할 때에는 소비자에게 판매하는 가격을 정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해당 간행물에 표시하여야 한다. 간행물을 판매하는 자는 이를 정가대로 판매하여야 한다. 불구하고 간행물을 판매하는 자는 독서 진흥과 소비자 보호를 위하여 정가의 15% 이내에서 가격 할인과 경제 이익을 자유롭게 조합하여 판매할 수 있다. 이 경우 가격 할인은 10% 이내로 하여야 한다. 이 내용으로 봤을 때 두 배의 가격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이득을 취하는 사재기 구매자의 경우 법적 조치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사태로 인해 순수한 애정으로 구매를 하려던 유저들은 추가 판매 등의 대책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네오플에서는 어떻게 대처할지 궁금하네요. 이건 마치 암표를 사고 파는 것과 다를 바 없다고 생각하며 네오플에서는 이러한 부분에 대해 강력하게 조치를 취해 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인게임 내의 사재기도 문제지만 이런 한정 이벤트로 아트북을 판매하는 경우에는 조금 더 다수의 유저들을 생각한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까지 응큼아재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부탁드립니다.